기타 작업은 차트인데요. 저희가 엑셀 하면서 차트를 쓰는 이유는 이 엑셀은 셀이 이렇게 열이나 행을 갖고 구해지기 때문에 표 형태로 보여지기 때문에 우리가 뭐 어떠한 값들을 분석하기 참 좋아요. 근데 단점 뭐냐? 큰 값과 작은 값 한눈에 들어오지 않아요. 또는 어떤 값의 변화가 한눈에 들어오지 않아요. 그래서 값의 변화를 한눈에 보거나 큰 값과 작은 값을 우리가 한눈에 이게 보기 좋으라고 만들어 놓은 게 차트예요. 자, 근데 이 차트를 야가 만들어 놓고 어떻게 하냐? 이걸 수정을 하래요. 자, 수정을. 그래서 총 다섯 개 문제 형태에 갖고 수정을 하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걸 지우고 새로 만들면 영 점 처리된대요. 그러니까 이걸 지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요걸 갖고 저희가 수정을 하는 거예요. 자, 일 번 보죠. 판매 금액 데이터 계열의 차트 종류를 묶은 세로 막대형으로 변경하래요. 즉, 저희 이게 지금 이렇게 꺾은 선으로 되어 있는데 이 꺾어져 있는 이 선을 두 개 다 이렇게 만들지 말고 하나는 막대로 만들으래요. 자, 그러면은 이 꺾은 선 중에 어떤 걸 선택 관계없어요. 아무거나 하나 선택하셔갖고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 키 누르면은 계열 차트 종류 변경이 나와요. 자, 마우스 오른쪽 키 누르면 계열 차트 종류 변경 나오죠. 클릭할게요. 클릭하고 나니까 가격이 지금 꺾은 선형 돼 있고 판매 금액도 꺾은 선형 돼 있는 거죠. 우리 문제 정확하게 볼게요. 판매 금액, 판매 밑에는 안해요. 그쵸? 이 판매 금액 데이터 계열의 차트 종류, 차트 종류를 아 표시 있는 꺾은 선 눌러서 뭘로? 묶은 세로 막대형, 세로 막대형 중 제일 앞에 있는 거 묶은 세로 막대형을 변경하래요. 자, 그러면은 판매 금액에 꺾은 선형을 눌러서 묶은 세로 막대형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이 축이 보니까 이 막대하고 꺾은 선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 꺾은 선이 값이 잘 안 보이니까 어떻게 이 판매 금액 축을 이쪽으로 하나 보내래요. 자, 그걸 우리가 뭐란 보조축이라 그래. 자, 보조축을 체크하라는 거죠. 보조축 체크 하면 이렇게 축이 가서 요 꺾은 선도 이 막대도 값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자, 확인. 자, 차트 제목 누르면 차트 제목이 없죠. 상단에. 자, 차트 제목이 없어요. 자, 여러분이 없는 거 넣을 때는요, 어디가 제일 편하냐면은, 여기서 뭐 이 차트 안에서 뭐 없는 거 들어갈 때는 제일 편한 건, 오른쪽에 보면은 녹색 플러스 있어요. 녹색 십자가 더하기 있죠. 자, 녹색 더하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우리 차트 제목 없는데 차트 제목 넣을 거죠. 차트 제목 지금 앞에 V자가 체크 안 돼 있죠. 이 차트 제목이 안 들어갔다 이거야. 그러니까 우리 클릭하면 이렇게 V자 체크되고 차트 제목 들어가요. 자, 여기 들어갔죠. 자, 여러분이 차트 제목 지우고 써야 되는데 지, 저 같은 경우 지우려면 귀찮더라고. 그래서 어디? 수식 입력줄 클릭할 거예요. 수식 입력줄 클릭하고 여기다가 넣을 거예요. 제품, 제품 모델별 판매 현황 하고 엔터를 딱 쳐주자. 그러면 제목이 바뀌어요. 자, 도형 스타일은 보통 효과 황금색 강조 사로 지정하래. 도형 효과라는 것은 하나의 서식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 재료의 서식으로 가시면 돼요. 서식. 서식 가시면은 도형 스타일이 보이네요. 그렇죠? 도형 스타일. 도형 스타일인데 이 세 개밖에 안 보이잖아요. 그 옆에 짝대기 밑에 역삼각형 누르시면 뭔가 많이 보이는 거예요. 짝대기 밑에 역삼각형 누르시면 이렇게 쭉 열리고, 이 중에서 보통 효과 황금색 강조 사는요, 황금색이 여기 지금 뭐 이렇게 좀 주황색 비슷한 게 황금색이잖아요. 이렇게 여러분이 마우스 갖다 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이름이 쭉 떠요. 자, 그러면은 위에서부터 다섯 번째 줄이 보통 효과 황금색 강조 사가 되겠네요. 자, 요걸 지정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오른쪽 숫자를 보니까 이 숫자가 팔백만, 이백만, 숫자 너무 큰 거야. 공이 너무 많은 거야. 그러니까 이 공을 몇 개를 제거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은 이 단위를 우리가 보니까 보조축의 단위를 백만 단위 지정하고 여기 뒤에 위에다가 레이블 이름 쓰래요. 자, 그럼 저희 이 숫자 있죠? 숫자 더블 클릭. 자, 우리가 더블 클릭하면은 이런 서식들이 보이는 거고요. 마우스 오른쪽 키 누르면 메뉴가 보이는 거고, 숨어있는 메뉴 보이고 그래요. 우리는 지금 뭘 해야 되냐면은 표시단을 백만을 지정하기 위해서 우리는 더블 클릭하면 축 서식의 옵션이 나와요. 옵션에 조금 내려면 표시 단위가 보여요. 표시 단위. 자, 표시 단위가 없습니다. 없음을 옆에 없음 옆에 삼각형 역삼각형 눌러서 백만. 일하고 공 네 개짜리 있죠. 백만 클릭. 그리고 차트에 단위 레이블 표시 체크돼 있죠. 단위 레이블 표시를 체크하랬으니까 체크돼 있는 거 그대로 놔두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숫자 더블 클릭하고 표시 단위를 백만 하고 차트의 단위 레이블 표시를 체크있는 그대로 놔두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엑스피 누를게요. 이 차트 영역 안쪽에 그림자 넣어줘요. 그러면 여기 흰색 빈 공간 있죠. 원래 이게 다 차트 영역인데 차트 영역 위에 그림 있다 보니까 차트 영역에 그림 있으면은 여기는, 여기는 뭐냐, 그림 영역이 돼버리는 거예요. 차트, 원래 전체 차트 영역인데 그럼 우리는 이 그림 영역이나 아니면 제목 영역에 교체, 교차되지 않은 이 빈 공간 있죠. 저희 그 빈 공간이 어디냐면 여기 빈 공간 있죠. 여기 여기에요. 얘를 더블 클릭. 그 차트 영역 나오죠. 차트 영역에서 그림자는요 어디에 있냐? 이 앞에 있는 페인트 통은 색깔을 넣거나 선의 모양들을 바꾸거나 이럴 때 쓰는 거예요. 두 번째 있는 이 펜촉 모양 있죠. 이게 그림자를 넣거나 아니면은 테두리를 뭐 우리 좀 부드럽게 하거나 아니면 네온이 들어가는 이렇게 효과를 주는 거예요. 우리는 펜촉 모양 클릭하셔서 그림자를 클릭할게요. 그림자 클릭하면은 안쪽 가운데인데 여기 보면은 없죠. 미리 안에 만들어 놓은 거예요. 미리 설정한 곳에 있어요. 미리 설정 보시면 옆에 네모 있죠. 클릭. 위에가 바깥쪽이고 밑에가 안쪽이에요. 안쪽 가운데면은 딱 가운데 있는 거. 이게 안쪽 가운데죠. 안쪽 가운데 누르 클릭하시면 이렇게 이 차트의 안쪽에 그림자가 들어가요. 얘도 엑스피 눌러 또 닫고요. 자, 오 번 가격 데이터 계열의 가장 큰 값의 그림같이 레이블을 지정하래요. 가격이라는 것은 여기는 꺾은 선, 파란색 꺾은 선이죠. 그중에 제일 큰 값은 여기 이오에스 빼기 육디, 야가 제일 큰 값이네. 그쵸? 여기다가 어, 레이블이란 건 여기에 값을 넣어주라는 값. 근데 보니까 이 값이 어때? 숫자로 되는 값이죠. 이름 넣어준데 숫자로 된 이름 값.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 파란색 동그라미 있죠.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파란색 동그라미 한번 클릭하면은 동그라미 다 잡히죠. 다 잡혔다는 것은 흰색 동그라미 네 개로 해갖고서 전체 다 잡혔어요. 그쵸? 자, 그죠? 자, 우리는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 야만 넣어야 되잖아요. 야만. 그 이 상태에서 하시면 이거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우리는 일, 이 초 후에 이거 클릭한 다음 일, 이 초 후에 내가 넣고자 하는 레이블 넣고자 하는 그 곳만 한 번 더 클릭해 주면은 그곳만 이렇게 동그라미 네 개가 잡혀 나머지 다 해제가 돼요. 자, 이 상태일 때 우리 없는 거 넣을 때 무조건 플러스 가기로 했죠. 레이블 값 없잖아요. 넣어야 되는 거잖아요. 자, 오른쪽 상단에 더하기 눌러서 데이터 레이블. 자, 데이터 레이블 가면은 어떻게 되냐, 기본적으로 꺾은 선이 오른쪽에 들어가요. 근데 이걸 위로 보내야 되죠. 옆에 삼각형 보이나요?
데이터 레이블 옆에 삼각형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이쪽이 나와요. 이쪽 선택 하시면 이쪽에 레이블이 들어가죠.